자, fx와 gx에 대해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모두 고른 것은, 일단 뭐 f0은 마이너스 1이고 g0도 당연히 f0이랑 같으니까 마이너스 뭐 1이겠죠. 기역차. 자, 그 다음에 y축에 대해서 대칭인가. 자, gx는 x-1분의 x 플러스 1이에요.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점, 함수의 이 기본적인 형태 잘 봐봐. Fx는 얘죠. 일단은 마이너스 1에서 정의가 안 돼요. 근데 일단 얘는 이렇게 하기 전에 fx분의 1이잖아. 그럼 일단은 당연히 fx가 0이 되면은 안 되니까 x는 1이 되면 안 되고, 그와 동시에 fx에서도 x는 1이 마이너스 1이 되면 또 안 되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요거까지 고려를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요렇게 되겠네요. 요렇게 니은 하고 있죠. 자, 그러면 얘네들은 y축에 대해서 서로 대칭인가 라고 했을 때 정의가 안 되는 부분이 하나 더 생겼잖아요. 그치? 그러니까 완전 대칭이라고는 볼 수가 없겠다는 겁니다. 자, 그림을 그려보면, 그림도 한번 그려서 확인해보면, 자, 일단은 gx는 x는 1하고 x는 1에 대해서 이렇게 생겼고, 0 하면은 마이너스 1인데 마이너스 1,0을 정의될 수가 없다. 그쵸? X가 마이너스 1일 때 정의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고, 얘가 gx, fx는 마이너스 1하고 그 다음에 1, 1하고 해서 디자인은 음수니까 이렇게 이거 1 지나면서 이렇게 그려지는데 얘는 지금 구멍 뚫렸잖아요, 그치? 그래서 대칭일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요 그래프랑 gx 더하기 1의 그래프의 점근선은 같냐 라고 물었는데, 자, 다음과 같은 그래프는 그냥 x축으로 1만큼 평이동한 거죠. 그러면은 요 fx를 x축으로 1만큼 평이동한 거를 생각을 해주면 점근선이 어떻게 돼요? 0하고 그대로 1 이렇게 되겠죠. 이 친구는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이동시킨 거니까 점근선이 0하고 그 다음에 그대로 1 되겠죠. 그러니까 서로 같네요. 따라서 정답은 4번입니다. 니은 주의하시고요. 이런 표현.